그 얘기는 뭐냐? 자, A 합집합 B 교집합 C는 얘를 분배할 수 있다는 얘기야. 요렇게 분배, 요렇게 분배할 수 있다는 얘기야. 분배하면 자, 얘 같이 따라가. A 합집합 B. 됐죠? 그리고 얘랑 얘랑 분배하면 A 합집합 C. 그리고 여기 있던 애를 요렇게. 됐니? 이해됐어요? 요거는 분배가 가능하다는 뜻이야. 분배가. 자, 이거를 다시 역으로 우리가 분배 법칙에서는 뿌릴 수도 있지만 묶을 수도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건 언제 하냐? 여기에 집합기호, 여기 집합기호, 집합이 똑같을 때 얘를 묶을 수도 있어야 돼. 묶는다. A 합집합으로 묶었어. 그럼 여기서 남는 건 B고 이쪽에서 남는 건 C고 여기 가운데 있는 게 여기로 들어오면 된다고. 됐어요?
네.
이해됐어?
네.
이게 분배 법칙. 이거 밑에 것도 똑같아요. A 교집합, B 합집합 C. 그러니까 이게 다를 때는 분배 법칙이 가능하다는 얘기야. 같을 때는 뭐 한다고? 결합 법칙. 왔다 갔다 먼저 계산을 뭐, 뭘 먼저 해도 상관없다는 얘기야. 얘도 분배해 볼게요. A 교집합 B. 이렇게 뿌리면 A 교집합 C. 그리고 여기 가운데 있는 걸 여기다 써준다고. 됐죠? 다시 묶을게. A 교집합이 공통. 그럼 여기서 남는 건 B고 여기서 남는 건 C고 요 합집합 기호 여기다 써준다고. 됐죠? 분배할 수 있어야 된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여기 참고로 간단하게 나왔지만 요거는 요거는 A 합집합 B 교집합 A. 이거 흡수 법칙이라는 거 이게 정확히 말하면 이게 흡수 법칙이다기보다는 포함 관계에 대한 내용이야. 포함 관계. 잘 봐. A가 크니 A 교집합 B가 크니? A가 확실히 크지? 그러면 확실히 얘가 얘 안에 들어있는 거지. 그러면 합집합하면 뭐가 나오니? 큰 게 나오지. 누가 커? 그래서 얘는 A로 나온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이런 식이 나와도 아, 둘의 관계를 비교해서 큰 놈이 합집합일 땐 나오고 작은 놈은 음. 자, 얘도 봐봐. A랑 A 합집합이랑 누가 커?
A 합집합.
합집합 안에 A가 들어가 있는 거잖아. 그지?
네.
근데 교집합을 했네? 확실히 포함 관계를 우리가 아는 상태에서 이런 식을 이렇게 간단하게 이거를 흡수 법칙이라고 하는데 뭐 이 용어는 잘 쓰지도 않아. 그냥 포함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돼. 이해됐어?
네.
자, 그 다음 요거 드모르간의 법칙. 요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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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한 번만 벤 다이어그램으로 확인하고, 아, 이렇게 된다라는 걸 받아들여야지 매번 벤 다이어그램으로 이게 같은지 확인지 이거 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 개념 때 받아들이라고. 자, 일단 A집합, B집합, 여집합이 나오면 이젠 전체 바운더리 테두리가 있어야 돼. 됐죠? 이거는 뭐야? A 합집합 B가 아닌 거지? 요거 복사가 되겠지?
우와.
그렇지 뭐. 그리지 뭐. 일단 해당하는 부위가 같은지만 보면 되는 거잖아. 자, 이거는 A 합집합 B가 아닌 애들. 요 바깥 부분. 됐죠? 이해됐어? 그럼 자, 그 옆에 거 볼게요. 그러면 A가 아닌 애들. 이게 A가 아닌 애들. 그 옆에는 B가 아닌 애들. 그거에 공통된 부분, 겹치는 부분. 그럼 빗금 이렇게 쳐져 있는 게 어디야? 요, 요 그림 부분이지?
네.
이해돼? 그래서 매번 저게 나왔을 때 이거 벤 다이어그램으로 어딘지를 확인하는 게 아니라고. 이해됐어? 자, 그러면 이 벤, 그 드모르간의 법칙은 어떻게 쓴다? A 합집합 B의 여집합은 얘를 뿌려. 뿌리는데 이 여집합의 의미는 무슨 의미가 있다고? 부정의 의미가 있다고. 부정의. 그러면 A, A가 아닌 것, 합집합이 아닌 것, B가 아닌 것. <coughs> 됐어요? 그리고 니네가 경우의 수 배울 때 또는과 그리고의 차이를 아니? 또는은 뭐야? A 또는 B 그러면 A도 되고 B도 되고 A, B 둘 다 되고. 그리고의 뜻은 뭐야? A 그리고 B라는 것. A와 B의 동시에 A, B가 동시에 있어야 된다는 뜻. 이해돼? 그래서 얘네들이 약간 상반된 기능을 갖고 있어, 이렇게. 그리고 나중에 이제 모든과 어떤의 차이를 명제할 때 배울 건데, 왜 그럼 합집합의 반대가 교집합이냐는 걸 물어본단 말이야, 애들이. 그럼 모든과 어떤, 모든은 단 한 개라도 안 되면 안 돼. 모든은 단 한 개라도. 그러니까 내가 얘한테 네 필통에 있는 거 모든 필기구를 나한테 줘. 그러면 이거 다 줘야지 주는 거잖아. 그치? 근데 이 어떤의 뜻은 네 필통 안에 있는 거 어떤 거 좀 줘봐. 그러면 한 개만 줘도 되고 두 개만 줘도 되고. 그러니까 다 틀려도 한 개만 맞으면 되는 거예요, 얘는. 어떤은. 얘는 한 개라도 틀리면 안 되는 거고. 이해돼?
자, 일단 뭐 거기까지는 나중에 명제할 때 다시 한번 하고. 자, 그럼 드모르간의 법칙은 어떻게 한다? 가로 안으로 뿌리는데 반대, 반대, 반대로 나간다. 됐니? 그럼 이런 경우도 있겠지. A 합집합 B의 여집합 이런 애들 애매하잖아, 그지? 이런 거 애매하다고. 그럴 때는 묶을 수도 있어야 된다. 묶을게요. 얘 묶으면 A 여집합, 얘는 교집합, 얘는 B가 되겠죠. 순서 바뀔 수 있지? 순서 바꾸면 B 교집합 A 여집합의 여집합이야. 그럼 얘는 뭐니? B 차집합 A의 여집합. 아, 쓰기는 이렇게 써놨지만 이렇게 바꿔서 쓸 수 있다. 이게 계산이 더 편하거든. 우리가 익숙한 게. 이해됐어? 이해됐죠? 자, 이게 법칙에 대한 내용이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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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 문제로 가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설명할게. 봐봐. 봐봐, 봐봐. 근데 니네, 니네가 하다 보면 뭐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금방금방 바뀌네 뭐 이런 게 있어. 잘 봐. 요거 P 집합은 십 이하의 자연수야. 일, 이, 삼, 십까지. 자, Q라는 집합은 소수래요. 이, 삼, 오, 칠이죠. R은 홀수래요.
근데 Q는 소수라고만 말했는데 어떻게
네?
점점점이라고 안 하고.
그래요. 점점점점. 자, 얘는 홀수래. 일, 삼, 오, 칠, 구, 점점점점. 됐죠? 자, 일단 얘 봐. 얘 봐. 바깥에 여집합 붙어있으면 불편해, 일단. 안으로 뿌려. P, 교집합, Q의 여집합, 차집합 R이죠. 그럼 얘는 뭐야?
빼기.
P, 차집합 Q, 차집합 R이야. 내가 뒤에를 안 쓴 이유는 일단 P에서 Q 뺄 거야. 그 다음에 얘를 더 뺄 거야. 자, P 차집합 Q가 뭐니? 여기서 이거 빼면 이, 삼, 오, 칠
일.
뺐으니까 일, 사, 육, 팔, 구, 십.
육. 구.
이게 얘죠?
네.
거기서 홀수 빼래. 됐죠? 남는 건 사, 육, 팔, 십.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여라. 요거 구하여라. 그러니까 여기서 문제는 이걸 직접 구하는 여기가 문제가 아니라 얘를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해석할 수 있냐. 그러니까 우리가 얘를 억지로 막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 이유는 없어. 우리가 배우기는 얘가 이렇게 배, 바뀔 수도 있다 이렇게 배우지만 진짜 배우는 이유는 이런 애를 다시 쉬운 연산기호로 바꿀 수 있냐가 여기 지금 하는 거야. 됐어요? 밑에 세 개.
선생님, 근데요, 교집합을,
네.
아니, 합집합이랑
합집합은 바꿀 수 있는 게 없어요.
그걸 하나씩 넣었어.
자, 사십팔 번. 자, 집합기호 어때? 다르지? 그럼 뭐 할 수 있다? 분배. 분배한다. 그럼 얘는 A 교집합 B의 여집합, 합집합에 A 교집합 C란 얘기죠? 자, 얘는 뭐야? A 차집합 B죠? 합집합 A 교집합 C야. 됐니? 우린 뭘 알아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자, 그리고 B가 어디에 포함된대? 그러면 여기 B집합이 있으면 A집합은 더 큰 쪽에 있고 C는 뭔지 몰라. C라는 집합. 됐어요?
네.
자, 그럼 A 차집합 B는 A에서 B를 빼면 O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뭔지 모르겠어. A 차집합 B. 하여튼 여기는 못 들어가. 이해됐죠? 두 번째, B 차집합 C. B에서 C를 빼면 이래. 그럼 순수한 여기는 이야.
네.
여기까지 됐죠?
네.
지금 B하고 C만 본 거야. 그리고 C 차집합 A. C에서 A를 다 빼버리면 사, 육이 된대. 됐어요? 자, 그리고 숫자는 전체 집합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래? 일부터 칠까지인데 A랑 C를 합친 거는 A랑 C를 합집합한 거는 육까지밖에 없어. 그럼 이 안에는 칠은 바깥에 있다는 얘기지? 이해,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그럼 없는 숫자가 뭐야? 일하고 삼이 있는 거지.
삼. 네.
일과 삼이 있는 거야. 됐니? 자, 그러면 일, 삼은 어차피 지금 비어있는 파트가 A 교집합 C 요 부분 파트 비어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일, 삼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지, 그지?
뭐요?
여기 들어가든 여기 들어가든 교집합이잖아.
어. 이 일, 삼이라는 건 여기 들어가든 여기 들어가든 일, 삼은 하여튼 A와 C의 교집합이야. 이해돼?
오는 상관없네.
자, 근데 오도, 오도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는데 왜 상관이 없냐? 일단 오라는 집합하고 얘랑 합칠 거야, 일단 결과물은. 그러니까 어차피 오는 바깥에 있어도 합쳐지는 거고 얘가 안으로 들어와도 합쳐지는 거지.
네.
이해되니? 그리고 교집합 부분은 비어있으니까 이거 채워줘야 될 거 아니야, 그죠?
네.
그리고 교집합 일, 삼이 여기 들어가든 여기 들어가든 하여튼 우리가 알고 싶은 건 교집합이야. 이해됐어? 그러면 얘는 일, 삼이고 결론적으로는 얘하고 얘하고 합친 거니까 일, 삼, 오가 되겠죠. 여기까지 됐니? 이해됐어요?
네.
네. 아, 어, 이거 뭐야?
답은 얘겠죠. 됐니?
네.
두두두두. 자, 여기서는 뭘 연습하냐? 이거 증명하라는 문제가 학교 시험으로 나오진 않아. 근데 다음 보기 중 틀린 것은 해가지고 이렇게 물어볼 때는 있어. 어? 선생님은 두 가지 방식으로 해줄 거야. 근데 편한 건 니네가 해. 나는 두 번째 방식을 저 추천드리고, 두 번째 방식이라 하면 벤 다이어그램으로 비교해라. 어? 왜냐면 이걸 증명하라는 얘기는 안 한다니까. 근데 증명하라는 건 어떻게 하냐면, 잘 봐. 얘가 이렇게 되는, 되려면 A 차집합 B 교집합 C죠. 자, A 교집합으로 바꿀게요. 그럼 B 교집합 C의 얘죠. 됐니? 여기까지 됐니? 그리고 얘를 드모르간의 법칙을 쓰면 A 교집합 B의 여집합 합집합 C의 여집합 이렇게 되죠. 잘 봐, 이거 이거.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가 어때요? 그럼 뭐 할 수 있다?
달라요. 단어.
분배. 그러면 A 교집합 B의 여집합 합집합에 A 교집합 C의 여집합이고, 자, 이거 다시 바꿀 수 있지?
에펠.
A 차집합 B 합집합 A 차집합 C. 이게 똑같잖아 지금. 그런데 이 방법을 난 추천은 하지는 않는다니까. 왜? 증명이라 하면 얘랑 얘가 같다라는 것만 우리가 알면 된다고, 그지?
네.
그리고 이거를 증명하시오라는 문제로 나오지도 않아. 어떻게 나온다? 이런 거 한 다섯 개 주고 다음 중 틀린 것은 이런 거. 그럼 우린 뭐로 확인한다? <clears throat> 니, 니네 이거 봐봐. 이거 문제마다 계속 이렇게 바꿔서 할 수 있겠어? 선생님이 익숙하고 하니까 이렇게 하지. 니네가 요 두 번째 것만 당장 바꾸라 그래도 니네 힘들어. 두 번째 거 한번 해볼게.
자, A 차집합은 교집합으로 바꾸고 얘도 교집합으로 바꾸면 동시에 두 개 다 바꿨어. 됐죠? 그리고 뿌려. A 교집합. 이건 드모르간 쓰는 거야. B의 여집합, 합집합, C. 이렇게 되겠죠? 그지?
네.
자, 그 다음 얘 분배. A 교집합, B의 여집합, 합집합에 A 교집합 C가 되죠. 그럼 얘는 뭐야?
네.
A 차집합 B의 합집합 A 교집합 C. 근데 이거를 뭐 이거를 이렇게 바꿀 생각을 누가 하냐고, 이거를 도대체.
그니까요.
이해되지? 그래서 뭐로 확인해라? 내가 니네들이 이걸 못해서가 아니야. 왜냐면 얘는 그림으로 확인하는 게 훨씬 쉽거든. A, B, C라고 하고 얘도 A, B, C. 자, 봐. B 교집합 C. 요 부분이지? 그지? A에서 얘를 빼래. 그럼 어디야? 요 파란색이 돼. 이 파란색이 지금 답이다. 이해됐죠? 이 파란색 부분이 지금 여기서 말하는 내용이야. 자, 얘는 A 차집합 B. A에서 B를 빼면 요만큼이죠. 그지? 그리고 A 차집합 C. A에서 C를 빼면 요만큼이지. 되니? 그거에 뭘 잘못했냐? A 차집합 C.
B와 C의 교집합이 틀려서
요걸 틀렸나? 아, 그러네. 자, B 교집합 C가 여기네, 여기. 그지?
네.
거기서 A에서 이거 뺐으니까 얘는 없어지고 요 부분만 남는 거죠. 그죠?
네.
그지? 요, 요, 여기 전체 공통 부분 빼고 얘도 전체 공통 부분 빼고 같잖아, 지금 합친 거니까.
네.
그지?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뭐로 확인하는 게 좋다? 벤 다이어그램이 훨씬 좋다. 비교하기에는. 증명하라는 문제 나오지도 않는다. 나 혹시라도 나와? 그럼 바꿔, 이렇게. 이해돼? 자, 그러니까 여기 이거는 이제 선생님이 바꾼 것처럼 바꾼 거. 근데 이 방법 추천하지 않는다. 벤 다이어그램으로 비교해서 같냐 틀리냐 그 정도 확인하자. 밑에 거 해보세요.
증명하라 해요. 근데 유빈이가 맨 앞자리에 앉으니까 재윤이가
응.
잘 안 보이네.
<laughs> 진짜 어떻게 어떻게 보면
네가 저쪽으로 가.
네, 저도 솔직히 잘 안 보여서 그런데
아, 그래? 그럼
우리는 맨 뒤에 앉히자 이제.
뒤로 가줄까 내가?
유빈이하고 재윤이 옆에 앉아 그럼.
네.
저거 그래.
시작하긴 했어.
그랬어?
그래.
그럼 한 번 더, 너가 늦게 왔는데 왜?
야, 효린이랑 같이 늦게 왔어. 효린이가 너무 근데 효린이가 복잡한 메뉴를 시켜가지고 난 바로 나왔거든.
그렇게 다른 사람 잘못 얘기하지 마.
자, 이건 잘 봐.
잘 봐.
이제부터 이제 이 포함 관계 있잖아. 포함 관계. 원래 이 포함 관계가 제일 어려운 거야.
네.
그리고 내가 제일 중요하다 그랬잖아. 집합에서. 누가 누구한테 속한다, 안 속한다.
네.
A 합집합 B, 교집합 A 합집합 B의 여집합. 얘부터 해석해 볼게. 얘, 얘만.
네. 어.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리기에는 좀 귀찮아. 그지?
네.
그럼 이럴 땐 어떻게 한다? 역시 분배 법칙으로 해석한다. 묶을 수 있다고.
오.
합집합, 교집합, 합집합이잖아.
네.
네.
여기랑 여기랑 같고 얘가 틀린 거 아니니까 얘는 묶을 수 있어. 누구로? A 합집합으로. 그럼 여기는 B, 교집합, B의 여집합이죠.
음,
맞니? 근데 요거, 얘 니네 교집합, 여집합, 차집합, 여집합 이거 나오면 무조건 바꿀 생각 해야 돼. 이거 뭐야? B, 차집합 B니까 얘는 공집합이죠?
네.
공집합하고 A하고 합치면 이 앞에 거 되게 복잡했잖아.
A야.
네.
되게 복잡했지만 요만큼 부분이 A라는 거지. 됐어요?
와.
이해됐어요?
네.
교집합 B가 A야?
A, 교집합 B가 A야. 자, 이거 이제 요거는 우리가 딱 보고 해석해야 돼. 원래 교집합하면 계산 안 끝나. 이게 끝인 거야, 원래.
네.
근데 둘 중에 하나가 뭐로 나왔어, 둘 중에 하나가. 그러면 교집합은 뭐가 나온다?
작은 게 나온다.
작은 게 나온다. 그러면 A집합.
응.
이런 관계라는 얘기겠지. 이해됐어요?
음,
자, 그럼 일 번은 작은 게 나왔는데 이건 큰 게 나와서 탈락.
달라.
얘는 반대죠?
Yes.
자, 얘네, 얘네 둘이 합치면 B죠, B.
B.
탈락. A 차집합 B. 작은 거에서 큰 거 빼면 공집합이다.
맞죠?
맞지? 자, 거기에 더불어서 선생님이 외우셔야 될 것들. 얘를 그 다음부터 변형한 거. A 교집합 B의 여집합은 공집합.
뭐
순서 바꾼 거. 순서 바꾼 거 A도 공집합. 이거 지금 바꾸기만 하는 거잖아. 그지?
네.
네.
그 다음에 얘를 드모르간 양쪽에 씨씨 붙인 거.
네.
그럼 바로 계산할게. 반대.
B.
반대.
아,
반대는 전체.
전체.
여기까지 이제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렇게 흘러갈 수 있어야 된다고.
그거는 뭐죠? 뭐, B의,
그리고 이거 좀 전에 누가 작았지? A가 여기 들어갔지? 둘 다 여집합 붙으면 반대가 된다.
반대. Yes.
네가 말하는 건 얘지? 이건 포함관계가 아니야.
그거는 뭘, 마, 뭘 말하는 거예요?
난 진짜 착해. A 차집합 B 바꿔볼게요.
나 지우개.
바꾸면 A A.
C. 와.
와, 진짜 대박이다.
뛰어왔어요.
거짓말하지 마, 이씨. 이게 씨.
왜, 왜 뛰어와?
땀, 땀.
근데 왜 늦었어, 지금?
자, 빨리, 빨리 바꿔.
네.
차집합 바꿔볼게.
아,
고. 교집합. B, C.
교집합 B의 여집합.
여집합.
순서 바꿔. 교집합 또 뭐로, 뭐로 바꿀 수 있어?
빼기.
뭐로 바꿀 수 있어?
빼기.
차집합으로 바꿀 수 있지?
여집합.
그래서 얘하고 얘가 같다고. 오케이?
어, 그럼 저기 저렇게 써도 되지 않아요? B의 여집합 빼기 차집합 A의
그러니까 문제가 이, 이쪽으로 나오잖아.
네. 그거는 뭐 쉽게.
근데 얘를 이렇게 바꿔서 여기서 계산하는 게 좋은 거잖아, 그지?
그쵸.
우리는 어려운 걸 쉽게 계산하려고 바꾸는 걸 연습하는 거라고. 이해돼?
네.
Let's go.
Let's go 시시.
자, 풀어보세요. 밑에 세 개.
아, 맞다.
오십이 번부터는 뭐야? 그건 아니지. 오십이 번.
이거 저 지난 겨울방학 때 선생님 했어야 돼요, 제가. 수원 다 잊어버렸거든요.
야, 지난 겨울방학 때 했어도 그때는 조금 그냥 이런 게 있다 요 정도 하고 넘어가는 거지. 이게 훨씬 나아.
정말요?
어.
알겠어요.
지훈이가 열심히 하면
지금, 지금 확실해. 자, 일단 얘부터, 얘부터 확인합시다.
오케이. 네.
이거는 꼭 안 바꿔도 돼. 잘 봐. 이거 뭐야?
A.
우리가 뭐라고 불러 이거?
순수한 A.
순수한 A지. 벤 다이어그램 확인하라니까 여기.
응.
얘는 뭐야? 여기지? 그걸 뭐 하래?
응. 더해라.
합하래. 그럼 뭐란 얘기야 지금?
A.
이거 A야 요만큼.
뭐야?
굳이 막 안 바꿔도 돼. 벤 다이어그램을 내가 확인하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그럼 저거는 뭐야?
아.
A 교집합 B가 B야.
A 교집합 B가 B다.
이거 무슨 뜻이야?
B가 꼈다. B가 포함되어 있다.
어, B가 A에 포함됐다라는 이런 관계라고.
A. 그래요? 정답.
됐니? 이거를 뭐 괜히 막 바꾸려고 하지 말아야 되니까. 근데 어떨 때 바꾼다?
오케이.
이렇게 이런 거 이런 거 갑자기 이렇게 붙어 있어. 이렇게 정상적이지가 않아. 이런 건 바꾸라고. 이런 건. 이건 비교집합 A잖아. 이런 거는.
A, C, 동그라미 B.
선생님, 근데 여기서요.
네.
이렇게 돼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비.
이래 얘는 얘, 얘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얘요?
내 스스로
이것도
오십삼, 이게 몇 번이지?
야, 이거
오십삼 다시 일.
선생님 한 사람이 뭔데 되지?
디귿은 유빈아.
할게.
요거지?
얘한테 주신 괜찮아.
아, 나 이거
자, 오십삼 번에 일 번 해볼게. 오십삼 번에 일 번. 자, 이건 딱 봐도 뭐야? 드모르간이지? 이건 딱 봐도 드모르간이야. 니네 이런 거 붙어서 계산하는 거 쉽지 않잖아. 묶을게요. 묶으면 뭐야? A 교집합, B의 여집합.
A 교
됐죠? 얘도 뭐야?
A가
드모르간이라니까?
네.
얘도 드모르간이야.
B 빼기 A.
그럼 얘는 뭐야? A 여집합, 교집합, B 여집합. 잘 봐. 얘, 얘는 뭐야?
바뀌는 거 빼기.
아, 빼기.
차집합으로 바꾸면 되겠죠? A 교집합, B 여집합, 차집합. 요거는 뭐야?
B 빼기 A.
B 차집합 A. 요 정도까지 됐어요? 요 정도까지 됐어?
네.
그리고 이제 벤 다이어그램 확인하려니까 이제.
음.
왜냐면 내가 왜 이 상태에서 하지 말라 그러냐면 뭐뭐의 여집합 바깥에 막 이만큼 색칠하고 막 해야 된다고.
너무 어려워.
근데 이거는 우리가 계산하기가 쉽잖아.
음.
이해돼?
네.
자, A 교집합 B가 아닌 애들 요거 빼고 전부 다죠?
네.
거기서 뭘 빼래?
B 빼기 A.
순수한 순수한 B를 빼라는 거죠?
B를 빼래.
그럼 요만큼 날아간다는 얘기지?
어?
그럼 뭐만 남니?
B가 아닌 거 여집합
B의 여집합이란 얘기지. 저 앞에 건 B의 여집합이란 얘기야. 누가? 요만큼이 B의 여집합이라고. 그러니까 내가 바꾸라는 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싹 다 바꾸라는 게 아니야. 우리가 계산하기 쉬운 부분까지만 바꿔. 이해돼? 그리고 확인하는 건 벤 다이어그램으로 확인하면 쉽잖아. 그럼 얘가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순서 바뀔 수 있잖아.
A 빼기 B.
이거는 A 차집합 B가 아 공집합이네. 작은 놈에서 큰 거 뺐더니 공집합이네.
넵.
이해됐어요?
넵, 넵.
혹시 쉬는 시간?
네. 아니 우리.